크리스마스. 자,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인사하시죠. Merry Christmas. 크리스마스. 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 오늘은 대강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12월 25일 내일이지만 지금 저희가 우리 생활하고 있는 이 일본은 그 휴일이 아니죠. 그래서 내일 다 일하러 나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편의상 12월 25일이 가장 가까운 그 주일을 성탄 그 축하 주일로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이 선진국인 일본은 전 세계에 몇 개 안 되는 그 크리스마스가 휴일이 아닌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그 일본에 처음에 왔을 때 저도 처음 놀랐어요, 그때. 크리스마스에 쉬질 않는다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때는. 이 일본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선교 사역이 이렇게도 어려운 환경에 있다는 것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나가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메시지의 제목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 사랑의 극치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함께 읽은 우리 개역 개정 성경의 그 부제목에도 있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인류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의 의미를 오늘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그 은혜를 곰씹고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오늘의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해 나갈 때 이 교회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배경을 좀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 1서 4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중요한 열쇠, 이해를 돕는 이 포인트가 되는 말씀이 4장 1절에 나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예. 이 당시 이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거짓 선지자들이 나와서 예수의 그 그리스도의 그 복음 이외에 다른 것들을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교회는 이제 혼란에 빠지게 되었죠.
잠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요한 1, 2, 3서에 대해서 조금 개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한 1, 2, 3서의 저자는 누굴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먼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 저자는 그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세베대의 아들 요한이죠. 요한복음을 썼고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요, 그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우레가 무슨 뜻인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모를 것 같아요. 천둥이요, 천둥. 그러니까 좀 성격이 좀 뭐 같았다는 거죠. <laughs> 좀 성격이 그 불 같은 그런 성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편지의 이 수신교회는 당시에 그 어떤 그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요한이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이죠. 그 위기는 이제 한 그룹의 어떤 신자들이 그 교회를 떠나서 예수님을 구원자로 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그 믿음을 지키고 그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적의를 품고 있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이 이 편지를 쓴 목적을요, 요한일서 5장 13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이미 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너희들이 믿고 있는 그 진리를 상기하여서 그 진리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 승리하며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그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그 진리를 확신시키려는 의도로 요한 1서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집중하여 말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속성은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진리의 하나님을 강조한 이유는 이 요한 1서의 수신교회가 거짓 예언자와 사도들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공동체에는 그노시스라고 하는 영지주의, 그때는 초기 영지주의라고 하는데요. 그런 이단이 들어왔습니다. 그 이단의 위협을 계속해서 받고 있었습니다. 이 사도 요한은 이 사람들을 적그리스도라고 부르면서 경계합니다.
왜 사도 요한이 이들을 적그리스도라고까지 불렀는가? 이것은 이들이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선언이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이시라는 그 사실을 부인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바로 적 그리스도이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 이 수신 교회 안에서는 그노시스라고 하는 그 이단이 들어와 있었는데요. 이 그노시스의 이 주장이 뭐냐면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는 이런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이신 선하신 하나님이 악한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이 땅에 오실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이원론적인 세계관 때문에 육체는 어차피 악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 라고 이렇게 잘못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영의 구원만 받으면 되고 육체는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라는 이런 극단적인 이원론을 주장하면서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그 이단의 가르침에 대항해서 이 사도 요한이 오늘 진리를 강조합니다. 우리 인간은 결코 영과 육이 분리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강하게 강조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도 단호하게 경계하죠. 진리 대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마땅히 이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또 요한일서에서 강조하고 있는 하나님의 두 번째 속성, 바로 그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이 사실을 강조한 후에 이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이 사랑의 확실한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 하나님 사랑의 표현의 극치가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 사랑의 절정을 표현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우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에서 강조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과 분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분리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해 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이 정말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는다면 그건 사랑하는 것일까요? 사랑은 반드시 행동이 따르게 되죠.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계명을 지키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요한일서에서 사도 요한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말과 행동이 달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어렵고 궁핍한 형제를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그 형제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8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약 2000년 전 베들레헴의 작은 마을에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이 동방 박사들의 눈에는 유독 크고 빛나는 별이 있었죠. 그 별을 보면서 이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분명히 계시다는 것을 확신하고 그 별을 따라 그 아이를 찾으러 나갑니다. 그것이 바로 별의 빛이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또 앞으로도 이 어두운 세상에 크고 빛나는 별빛과 같이 우리를 비춰주실 것입니다.
그 빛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나고만 있다면 이 세상의 어둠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을 지배하는 죄악과 죽음을 대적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이 순간 우리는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빛이 반짝이고만 있다면 이미 우리는 세상의 어둠과 죄악과 악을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도 요한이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바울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가진 전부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나눠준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입니다. 그럼 이 하나님의 사랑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명확하게 오늘 사도 요한이 써내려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그분에 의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 사랑의 절정, 하나님 사랑의 극치, 하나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 10절을 읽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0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볼 때 어쩌면 이리도 사랑이 없는지, 어쩌면 이리도 은혜가 없는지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것이 현실이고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차가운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묵상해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크리스마스 많은 교회에서는 크리스마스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저희도 이 예배가 끝나면 교회학교 주최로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습니다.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믿음이 약해져서 흔들리는 사람들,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한 영혼에게라도 예수님을 느끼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준비한 그 프로그램이나 이벤트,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자신을 상처 입힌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해해보는 것, 생각을 달리해보는 것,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기뻐해 주실 것입니다. 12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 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을 명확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랑할 때 그곳에 거기에 계신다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도 이 세계 어딘가에는 분쟁이 있고 싸움이 있고 질투와 갈등과 빼앗음 등 악과 부조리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종교전쟁은 끊이질 않습니다. 이런 때야말로 교회가, 우리가 분쟁과 싸움과 분노를 자제하고 기도로 바꾸어 나갑시다. 불평, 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에 힘쓰고 그리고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할까요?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사랑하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정말 우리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랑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구약의 다니엘도 요셉도 결코 사랑할 수 있는 상황에 있던 것이 아니었지만, 그러나 주위의 사람들은 그 다니엘과 그 요셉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는 것을 명확하게 보았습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그 영이 내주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들은 그 사랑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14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여러분은 오늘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가장 최고의 선물이라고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최고의 선물이라고 확신하실 수 있습니까? 15절 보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라고 합니다. 오늘 한 어린아이가 우리를 위해 태어나셨습니다. 그 한 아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어둡고 냉정하고 사랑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차가운 우리 마음 구석에 예수 그리스도는 겸손하게 태어나셨습니다. 이 크리스마스 우리는 겸손히 교회를 섬기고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거기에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해도 사랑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 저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나서 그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애타는 마음으로 부탁을 드려야겠죠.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이 본성을 너무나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제 마음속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이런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주님, 그 사랑의 사자라도 좀 흉내라도 내게 도와주세요. 그분 앞에 엎드려서 몸부림쳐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진실하게 믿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 안에 살면서 사람을, 영혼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낮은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이 되어서 가장 낮아져서 이 세상에 태어나신 것은 우리가 낮아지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요? 온 세상의 창조주가 되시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가축의 그 더럽고 차갑고 냄새가 가득한 그 축사에 오셨습니다. 이 구유는 다름 아닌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더럽고 차갑고 지저분하고 냄새가 나는 인간이지 않습니까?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최고의 크리스마스 예배를 예수님께 드립시다. 축하 발표회도 마음껏 즐깁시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사랑할 때 예수님이 거기에 계신다는 이 말씀을 안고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그리고 이 일본 안에서, 세상 속에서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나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생명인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죄 많은 우리를 위해 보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고귀한 최고의 선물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빛으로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